이 무서운 길을 건너 오늘은 영화를 보러 코엑스로 왔습니다. 이분이 바로 영화 주인공이시고요. 보러 가기 전에 카페에 들려 바닐라 밀푀유와 홍차 밀크티를 샀습니다. 오늘 무슨 드라마 제작 발표회를 한대요. 빠순이 등골 빼먹는 콤보 세트 구경해주고 특전 받았습니다. 포토카드 줄 줄 알았는데 개 큰 포스터 줘서 당황하고 나 스테이지만 포스터 받은 거 자랑 한번 할게요. 잘생겼더라고요. 포카깡도 했는데 정인이 친구 희승이가 나왔어요. 잘생긴 남자들 보기 전에 당 충전을 해야 되니까 디저트도 먹어주고 밀크티도 마실게요. 내 마음에 김승민 늘 있다. 사실 훈자님을 너무 가까이 보고 싶어서 왔어요. 입장하기 전에 눈에 쓰라고 적어줘요. 영화 시작하기 전까지 엔하이픈 뮤직비디오 계속 틀어주는데 이게 눈호강이에요. 에이알 기계는 대충 이렇게 생겼는데 겁나 무거워요. 이거 이렇게 쓰고 그 위에 에이알 기계를 올리는 거래요. 착용하는 방법 영상으로 알려줍니다. 지금부터는 제 정말 진짜 리액션이 나오거든요. 놀라지 말고 감상해주세요.
어, 잠깐만, 너무 가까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와, 진짜 잘생겼다. 오!
네, 안녕하세요. 엔하이픈 무대가 굉장히 많은데 저희 이.
오!
스키즈한테 미안해서 입도 가려보고 입술도 말아가며 웃음도 참아보고 대중문화 평론가인 척 진지하게 감상해봤지만 올라가는 입꼬리를 참지 못해 이빨 자랑을 하게 되었어요. 잘생긴 남자를 너무 많이 봤더니 숨도 안 쉬어지고 심장이 아프더라고요. 나 비록 스테이지만 입술로 스윗 베놈을 출 수 있는 경지에 도달했습니다. 훈자님이 너무 멀어져서 확대해봤는데 안 되더라고요. 한 시간 정도 하는 미남쇼는 그렇게 끝이 났고
너무 존재들이 눈앞에 튀어나와서 숨이 안 쉬어지네.
설문조사에 스트레이키즈 해달라고 보냈어요. 짧은 덕질 브이로그 끝!